프리다 칼로 대표 작품들. 프리다 칼로는 멕시코 출신의 초현실주의적 화가로 자신의 고통, 정체성, 여성성, 정치적 신념을 강렬하고 독창적인 이미지로 표현했습니다. 자화상을 중심으로 한 그녀의 작품은 개인적인 경험이자 집단적 정체성에 대한 탐구로도 읽히며 오늘날에는 페미니즘, 탈식민주의, 자기표현의 아이콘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과 작품 세계는 밀접하게 얽혀 있으며 개인적인 경험이 곧 예술적 메시지로 확장되는 사례의 대표입니다. 6살 때 소아마비를 앓아 한쪽 다리가 비정상적으로 성장했고 이후 평생 신체적 콤플렉스를 겪게 됩니다. 18세에 겪은 교통사고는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버스와 전차의 충돌로 척추, 골반, 갈비뼈, 다리 등이 심하게 손상되었고 쇠막대가 몸을 관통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30차례 이상의 수술과 끊임없는 통증, 수개월의 병상 생활을 경험했으며 이 시기에 그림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사고로 인한 신체의 상처, 유산 경험, 수술의 고통 등이 작품에 노골적으로 등장합니다. 멕시코의 유명한 벽화가 디에고 리베라와 1929년에 결혼하였고 이들의 관계는 사랑과 고통, 열정과 배신의 연속이었습니다. 디에고의 잦은 외도, 심지어 그녀의 여동생과의 관계까지 포함된 불안한 결혼 생활은 칼로의 감정과 예술에 깊이 반영되었습니다. 다음은 그녀의 대표 작품들과 설명입니다. 부러진 기둥. 프리다가 척추 수술 후 착용했던 철제 코르셋을 입은 채 눈물을 흘리며 앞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몸은 절개되어 속에 깨진 이오니아식 석주가 삽입되어 있으며 온몸에 금속못이 박혀 있습니다. 이 부러진 기둥은 그녀의 부서진 척추를 상징하며 고통과 몸의 부자연스러움을 극적으로 표현합니다. 배경은 메마른 땅으로 고립감을 강조하며 눈물은 외적 고통뿐만 아니라 내면적 슬픔도 상징합니다. 이 작품은 칼로의 육체적 고통과 정신적 고립을 시각적으로 강렬하게 표현한 걸작입니다. 두 프리다. 프리다가 이혼 직후 그린 대형 자화상으로 의자에 나란히 앉은 두 명의 프리다가 등장합니다. 왼쪽 프리다는 유럽풍 드레스를 입고 심장이 노출된 채 피를 흘리고 있고, 오른쪽 프리다는 멕시코 전통 의상을 입고 심장이 온전한 상태입니다. 두 인물은 서로 손을 잡고 있으며 혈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은 그녀의 이중 정체성, 사랑과 상실, 고통과 치유를 상징합니다. 프리다는 이를 사랑받은 나와 버림받은 나로 해석했으며 디에고 리베라와의 관계의 단면이기도 합니다. 디에고와 나는. 이 작은 자화상에서 프리다는 눈물 흘리는 얼굴로 정면을 응시하고 있고 그녀의 이마에는 남편 디에고 리베라의 얼굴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는 디에고가 그녀의 정신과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음을 상징하며 그가 그녀의 삶을 지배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디에고는 이 작품을 그리기 직전에도 다른 여성과의 관계로 프리다를 배신했으며 그 복잡한 감정이 이 작은 캔버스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애착, 집착, 배신, 사랑의 고통이 압축적으로 표현된 이 작품은 2021년 경매에서 여성 작가 작품 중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사슴. 프리다는 자신의 얼굴이 붙은 사슴으로 등장하며 그 몸에는 화살이 여러 개 꽂혀 있습니다. 배경은 어두운 숲과 죽은 나무로 둘러싸여 있고 그 뒤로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이 작품은 그녀가 1946년 척추 수술 후 겪은 실패와 절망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화살은 그녀의 고통을, 사슴은 희생자이자 숭고한 존재로서의 자아를 상징하며 그녀의 정체성과 신체적 고통이 융합된 표현입니다. 출생. 화면 중앙에는 아기가 태어나는 장면이 적나라하게 묘사되어 있으며 산모의 얼굴은 천으로 덮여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는 성모상이 바라보고 있고 전통적 상징과 충격적인 표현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칼로는 유산과 출산 실패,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이 작품에 담았습니다. 여성의 몸과 생명의 탄생, 죽음에 대한 정직한 시선은 매우 급진적이며 현대 페미니스트 미술의 선구작으로 여겨집니다. 떠있는 침대. 프리다가 유산 후 병원 침대에 피를 흘리며 누워있는 장면입니다. 그녀를 중심으로 태아, 여성 생식기, 해부학적 심장, 꽃, 회톱 등이 하늘에 매달려 있습니다. 이 작품은 유산의 육체적, 정신적 충격을 시각화한 작품으로 고통스러운 경험을 직설적으로 묘사합니다. 구체적이고 상징적인 요소들을 통해 생명과 죽음, 여성성과 폭력, 자기 존재를 동시에 드러냅니다. 요약. 프리다 칼로는 단지 자신의 고통을 묘사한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여성의 몸과 정신, 사회적 정체성, 민족성, 정치의식까지도 포괄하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현실과 상징, 고통과 미학의 경계에서 오늘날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공감과 해석을 낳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유익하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